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아, 오늘 오후에 그 더불어민주당 그 이재명 대표가 말이죠. 아, 서울에 있는 여의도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아, 민생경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 간담회를 마치고 말이죠. 기자들이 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아, 언론인 인터뷰에서 과거에 헌법재판소 결정에 당연히 승복을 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것이 지금에도 이제 입장에 변화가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어, 승복은 윤석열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선 먼저 한번 생각할 것은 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말이죠, 최고위원회의를 할 때에 에, 우리 북한의 김일성 주석, 김정일 위원장의 노고를 폄훼하지 말자 그럴 때에 우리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김일성 주석, 김정일 위원장이라고 한 것을 여러분들이 똑똑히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그 탄핵 심판 중에 있더라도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대통령 호칭을 빼고 윤석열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한 것은 좀 이해가 안 되죠. 기본적으로 어떤 예의가 없는 분이 아닌가 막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분이 참 그야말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정체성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국가에 대한 정체성에 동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안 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존재를 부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요. 이재명 씨는 그 지난달이죠. 언론 인터뷰에서 헌법재판소 결정에 승복할 것이냐 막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을 때에 당연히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말이죠, 민주공화국의 헌법 질서에 따른 결정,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승복하지 않으면은 어떡할 것이냐, 이렇게 이제 오히려 반문을 한 것이죠. 아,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이번 금요일 사 일 날 말이죠, 아, 열한 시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탄핵소추에 대한 그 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뭐 여러 보도를 듣고 어, 또 이제 여러분들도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대국민 담화문을 지금 작성하고 있지 않을까. 아마 이미 작성됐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백 퍼센트 복귀한다는 확신하에 말이죠. 자, 그것은 이제 제가 왜 이렇게 진단을 하느냐. 저는 말이죠, 기본적으로 기각도 오 대 삼 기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각 삼 명, 인용 다섯 명 이렇게 되면은 말이죠, 나라가 완전히 혼란의 도가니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마은혁만 임명하게 되면은 육 대 삼이 되잖아요. 그럼 인용이 됩니다. 근데 그걸 뻔히 알면서 어, 문형배 소장이 사 일로 이렇게 마은혁 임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고를 할 리가 없죠. 오 대 삼으로 해서 만약에 기각이 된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혼란이 되죠. 왜 그러냐면은 마은혁을 임명하면 될 텐데 누가 그걸 결정에 승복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문형배 소장도 이 마은혁이가 임명이 되더라도 도저히 인용될 수 없는 상황에 왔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어, 선고 기일을 잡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민주당에서도 말이죠, 사월 일일까지 마은혁 임명을 해라. 하지 않으면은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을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월 일일이 되자마자 헌법재판소에서는 사월 사일로 선고 날짜를 잡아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마은혁 임명은 아무 관계없이 그대로 진행을 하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론하기는 확실히 확신을 하는 것은 말이죠, 육 대 이 인용 또는 사 대 사 어, 기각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육 대 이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변수 때문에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사 대 사, 기각사, 인용사, 기각사 중에는 아마 어, 제가 볼 때는 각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 대 사 대 사가 되다 보니까 마흔여 개가 오더라도 이것은 결코 인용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사월 사일로 어, 선거를 결정을 했다. 이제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요. 에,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 대구본이죠. 전광훈 목사님 공지를 했죠. 금요일은 헌법재판소에서의 집회는 하지 않고 광화문에서 집회를 한다. 거기서 축제를 열겠다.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어떤 뭐 정보를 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 판단을 해서 이것은 백 퍼센트 기각이다. 아, 그렇게 이제 확신을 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에 동의를 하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기대를 한다면은 저는 오히려 사 대 사 기각은 백 퍼센트지만은 저는 각하가 될 것 같다. 만장일치 각하가 될 것 같다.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무리 좌파지만은 이 기각이 되면은 탄핵 찬성, 탄핵 반대, 탄핵 찬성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폭동 내지는 엄청나게 어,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기각 인용 민감한 것보다도 각하하는 것이 낫겠다. 어차피 사 대 사 기각이니까 우리 각하하도록 하자. 그래서 모든 책임을 국회에 돌려서 국회에서 다시 탄핵을 의결하든 안 하든 아마 그렇게 결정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아마 그렇게 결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리를 하면은 말이죠. 어, 육 대 이 인용 불가능하다. 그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오 대 삼, 어, 기각도 없다. 왜냐면은 오 대 삼이면은 마흔 명만 오면은 인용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 결정에 승복을 못합니다. 그래서 모든 정치 상황으로 인해서 사 대 사가 되어버렸다. 사 대 사가 되어서 도저히 문형배가 마흔역을 추가로 하더라도 여섯 명이 안 되니까 말이죠. 기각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흔역 변수 관계없이 그런 결정을 내렸다. 그래서 어차피 기각할 바에야 양 진영의 갈등보다는 국회의 책임을 돌려서 국회에서 뭐 다시 결의를 하든 어떻게 하든 해서 어, 각하의 결론이 내려지기를 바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금요일날 백 퍼센트 어, 대통령 복귀한다. 기각이든 각하든 대통령 복귀한다. 지금 대통령께서 복귀 대국민 담화문을 완성을 했거나 지금, 어, 계속, 어, 다듬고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